구월 십칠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공개한 비급여 진료비용 공개자료에 따르면 임플란트 진료비는 치과의원 기준 지난 삼 년 새 최저가가 십만 원 하락했습니다. 이 같은 임플란트 진료비 하락세에 개원가는 우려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치과 원장은 최근 임플란트 수가 하락 추세를 바라보자면 현기증이 날 지경이라며 최근에는 덤핑 치과도 점차 늘어나는 분위기인데 치과계 전체가 위기에 빠지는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걱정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치협은 이천이십사 책임보험 손해보험사 및 운영사 선정 심사회의를 최근 치협회관에서 진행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보험료 인상률 적용에 있어서 지부 소속 회원들에게 더 나은 혜택을 부여하는 방안을 보험사 측에 제안하고 대인 대물 사고 시 구체적인 보장 사례, 특약 사항 등도 확인하는 등 면밀히 점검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는 지난 구월 이일 열린 정기이사회에서 공공영역 특히 일선 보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치과의사들이 받고 있는 차별 문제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이날 이사회에서 서울지부 치무부는 서울시내 보건소 등 의료인력 직급 차별 개선 건의를 상정하고 치과의사들의 명예를 고취하는 차원에서라도 개선될 수 있도록 적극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치매구강건강협회는 최근 국민건강보험 서울강원지역본부와 장기요양 현장 맞춤 노년기 구강관리 교육을 공동 개최하고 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장기요양 현장에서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과 영양관리를 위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GAMEX 이천이십사가 오는 구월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Always with you, your 가멕스를 슬로건으로 백팔십 개 업체, 칠백 부스 규모로 펼쳐지는 치과 기자재 전시회와 complication 해결 최신 지견을 주제로 구성한 마흔다섯 개 국내외 유명 연자 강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가 오는 시월 육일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이천이십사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전문가가 알려주는 임플란트 꿀팁 대방출을 대주제로 열리는 이번 추계학술대회에서는 구강악 안면외과, 보철, 치주 등 임플란트와 연결된 각 분야의 열정적인 임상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임플란트 보철, 지비알 등 꿀팁을 공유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도쿄의과치과대학 연구팀이 일본 도쿄 소재의 요양병원에 흡인성 폐렴으로 입원한 평균 여든다섯 세 노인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수행한 결과 치과의사를 통한 전문적인 구강관리로 요양병원 환자의 흡인성 폐렴 재발을 유의미하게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추석을 맞아 부모님께 건강관리를 위한 선물을 하는 케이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이가 들수록 무뎌지거나 빠지는 치아를 대체하기 위한 임플란트를 부모님께 추석 선물로 해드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다만 임플란트는 고난이도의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첨단 장비를 갖춘 곳, 임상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가 있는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의료진들은 강조했습니다. 충남 서산시는 십일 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년 지역사회 구강보건사업 성과대회에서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서울특별시회가 오는 구월 이십팔 일 서울 성모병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제이 차 보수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오후 세 시에서 일곱 시 총 네 시간 동안 진행되며 치과위생사 보수교육 사 평점이 인정됩니다. 한국수의치과협회가 협회 창립 십오 년 만에 한국수의치과 전문의 과정 도입을 천명했습니다. 내년 설립 전문의 모집을 시작으로 이천이십팔 년부터 전문의 과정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치과의사 출신 은율 이안나개인전, 유한과 무한의 충돌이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서울 서초구 문의와 공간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는 무료 관람할 수 있으며 관람 시간은 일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